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1편 10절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81편 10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시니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시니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니. 아멘. 오늘 주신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제목을 하나님이 주신 법궤의 뚜껑을 열어라. 하나님이 주신 법궤의 뚜껑을 열어라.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매사가 원칙과 원리와 이치 안에서 역사하셨고 기대하셨고 성취하셨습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 강한 일곱 가지 우리에게 경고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은 여인들이 들고 나가는 핸드백이 아니라 신자들이 들고 다니는 핸드백이 아니라 성경 속에는 일곱 가지 역사가 보화가 깃들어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보화는 쓸 때 값어치가 나올 수 있는 것처럼 성경이란 펼쳐야 됩니다. 성경을 펼칠 때 첫째는 볼 줄 아는 사람, 둘째는 나를 거기에 맡겨서 그 문제가 풀 수 있다는 기대감, 세 번째는 열어야 됩니다. 내 마음을 여십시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여십시다. 그리고 네 번째는 배우라는 얘기입니다. 국민학교 학생들이 들어가자마자 2, 7, 24를 배우질 않습니다. 영어 단어를 배우다든가 국어의 단어를 배우지 않습니다. 하나하나 철자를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무엇이죠? 이젠 내가 그만짝 배우고 담았다면 좀 나눌 줄 아는 성숙된 자리로 옮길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나누는 가운데 내가 너를 주었으니 너는 나를 줘야 돼. 조건부가 아닌 베풀 줄 알 수 있는 좀 성숙된 나눌 수 있는 어머니의 젖가슴 속에 아이가 안기면 그 젖을 먹고 성장할 수 있는 베풀 수 있던 그 어머니의 사랑.
그 다음에 이것을 우리들에게 6가지 과정을 겪고 나니 어떻느냐? 마음에 이상하게 감동이 옵니다. 생각 이상의 자신이 생깁니다. 감격이 내 마음속에 와서 여호와를 송축하는 찬양이 이룰 뿐만 아니라 내가 보고 내가 맡기고 내가 열고 내가 말씀을 먹고 내가 그 말씀대로 진행했더니 결국은 나는 나도 모르게 눈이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생각의 지혜가 떠오르기 시작, 가슴이 뜨거웠습니다. 그것을 넓게 행동할 수 있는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보혈로 이루어진 기독교의 생명체의 핵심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것, 기독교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성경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고 하는 것은 인식이라는 말, 내 생각이, 내 가슴이, 내 생활이 하나님 중심으로 한 삶을 갖고 있다는 표시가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다 들춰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만 오늘 주께서 이 땅에 오서 세 가지 가장 기본적인 원칙과 원리와 이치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넌 도대체 무엇이냐 물을 때 우리는 다 제잘난 맛에 표현을 할 수 있겠죠. 배운 사람은 유식하게, 모르는 사람은 무식하게, 가진 사람은 자신 있게, 없는 사람은 초조한 마음속에 분명히 대답할 텐데 요한복음 9장 11절 보니까 소경을 통하여, 선생님 난 좀 눈 좀 뜨게 해주십시오. 지금 소경 주변에는 요한복음 9장 11절에 기록된 말씀 보면 실로암이라는 큰 연못이 있습니다. 이 연못은 어떤 연못입니까? 1년에 한두 번 하늘에서 천사들이 내려서 목욕만 해서 물결이 막 일어나 뛰어들면 어떤 질병도 고친다고 하는 좋은 자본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소경은 뛰어들 수가 없어요. 왜? 나는 보지 못하기 때문에 물결의 움직임과 천사들의 움직임을 보지 못해 재치 있는 사람들이 먼저 들어가니 나는 아무 효력이 있는 물을 기회를 놓치고 말았기 때문에 항상 나는 이렇게 실로암만 지키고 이렇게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그를 굽어 살피사 요한복음 9장 7절 이후에 보니까 지적해 주셨습니다. 너 가서 이렇게 하라 말씀 안 했죠. 가까이 다가선 예수님. 주님이 다가서셨습니다. 찾아오지 못하는, 앞으로 오지 못하는 이 소경에 가볍게 다가서셔서 뭔가 무슨 작업을 하신 다음에 눈동자에 섬뜩한 것이 와닿는 느낌을 느꼈죠. 이것은 바로 진흙을, 당신의 침을 뱉으사 진흙을 통해서 그 소경의 양쪽 눈에 붙이고 하신 말씀이 하나가 있습니다. 실로암에 가서 세수해라. 실로암에 가서 네 얼굴을 닦아라.
오로지 말씀 하나입니다. 고친다 못 고친다 된다 한다 말씀을, 내가 지금 네게 무엇을 해준 네가 알 바가 없어. 가서 세수하면 알 것이야. 암시해 주었습니다. 얼마나 들었던 기쁨의 감격입니까? 얼마나 소망했던 시간이 왔습니까? 그는 주저앉고 더듬거리면서 실로암에 가서 세수를 했더니 어렵시요. 그동안 보지 못했던, 그동안 답답했던 멸시와 천대의 대속의 문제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사라진 오늘의 현장처럼 그 얼굴에 밝은 빛이, 그 밝은 역사가 눈에 비춰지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달려왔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설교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가슴속에 어떻게 말씀을 와닿습니까? 나는 성경을 가지고 있으며, 나는 성경을 보고 있으며, 나는 성경대로 산다 하는 내 속에는 왜 답답하게 내 눈 속에 아름다운 세계가 보여지지 아니하고, 가능성이 보이지 아니하고, 생각 속에 멋있게 긍정적인 역사를 담지 못했을까요? 당신은 예수를 가짜로 믿었다고 한다면 뭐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내 속에 예수만, 나와 예수만 함께 하시는 성령만 함께해서 말씀대로 순종만 하면, 말씀대로 따르기만 하면, 말씀대로 펼쳐진 대로, 말씀대로 먹기만 하면 이런 변화가 온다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은 직접 간접으로 가르쳐 주셨죠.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16장 9절에 기록된 말씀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 넓은 들판에 많은 사람들이 생명의 말씀이 그리워서 모였던 그들에게 시간 간 줄 몰랐습니다. 이른 아침에 모였던 저들이 낮이 되니 배가 고팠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가장 계산적인 빌립이, 선생님, 이 많은 무리들이 지금 선생님 말씀 듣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으나 이젠 때가 오정이 지나가니 배고파서 저러니 저들 가서 먹게 하든지 해산하든지 하시죠. 예수님 뭐라고 하셨죠? 갈 것 없다. 여러분 가슴속으로 한번 외쳐보세요. 갈 것 없어. 내 문제 앞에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갈 것 없다. 문제 해답이 여기 있지 않느냐. 빌립은 계산을 받았지만 예수에 대해서 근본적인 것을 모르고 따라갔던 안타까운 맹꽁이의 제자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맹꽁이가 무엇입니까? 울 줄밖에 몰라요. 내가 우는 소리가 뭘 부르는지 몰라도 자기가 메기값이라는 것을 표현한 것과 같이 이걸 맹꽁이라고 그러죠. 이제 말씀대로 마태복음 16장 9절에 기록된 말씀 보니까 너희가 어떻게 이렇게 깨닫지 못하니? 너희가 어떻게 앞에다 누구도 보지를 못하니? 너희는 어떻게 이렇게 좋은 것을 두고 이걸 깨닫지 못하니? 하시면서 하는 말이 너희들은 항상 누룩을 조심해라. 이것이 세계적으로 지금 가장 문제가 된 이스라엘 문제입니다.
이슬람이 누굽니까? 오늘 우주 공간 속에서 하나님의 진행한 중에서 오늘 처음엔 무엇이죠? 제국주의도 나왔습니다. 군주국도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 진행하는 가운데 공산주의가 생겨서 온 세계를 가장 무서운 전쟁터로 끌고 들어갈 때 대상이 누굽니까? 민주주의입니다. 민주주의를 타파시켜 세계는 나눔의 세계가 된다. 공산주의가 결국 민주주의에게 패망을 했죠. 그 후에 조금 더 잔잔할까 생각해서 몇십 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는 뭡니까? 이스라엘이라는 엉뚱한 나라들이 생겨가지고 이 나라가 지금 세계적으로 누구를 고통스러운 기독교를 향해서 박해하고 시작했어요. 우리는 기독교를 무너뜨려야 된다. 우리는 기독교를 무너뜨려야 된다. 십자가를 떼야 된다. 그리고 저들은 말할 때 좀 죽여! 살인자들의 괴수들이 세계를 정복하고 나가고 있는 것이 지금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지금 세계가 얼마나 복잡한 죽음 공포 속에 떨고 있습니까? 그때 주님 말씀 다시 하셨죠. 왜 깨닫지 못하느냐? 왜 깨닫지 못하느냐? 왜 너희들은 깨닫지 못하느냐? 보리떡 다섯 덩어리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저들에게 먹었던 계산 여러분 귀가 따갑게 들었죠? 귀가 따갑게 들으면서 왜 내 가슴 속에 감동이 없고 내 상 속에 창조력이 발효되지 못합니까? 그 말씀을 내가 받아들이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그 말씀을 내가 실행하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상가라. 막힌 것을 열어라. 닫힌 것을 열어라. 오늘 이 시간에 이 설교 말씀 들은 여러분 심령을 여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여시고 생활을 뒤집어 하늘나라와 내가 합작될 수 있도록 법궤를 헐면, 법궤를 열면, 법궤 뚜껑을 열면 거기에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가 세 가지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지면 이렇게 되는 거야. 10계명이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무엇이 있습니까? 항상 약속된 시간에 그릇 가지고 나아가면 하늘 여시고 너희들의 생명의 양식을 준 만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이 있었습니까? 어떤 상황 속에도 어떤 여건 속에도 움직이는 막대기 지팽이 모세가 들렸던 홍해를 쪼갰습니다. 반석을 터뜨려 생수를 했던 그 기적의 지팽이가 꺼내 있습니다. 너희들을 언제 거룩한 성전 속에 나를 가두어만 둘 것이냐? 아문 구문 보아로 치부하야 성전을 난 거기에 들어가 있지 않아. 내 영이 있을 뿐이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슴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언제인 줄 몰라도 여러분들이 가슴 치고 회개할 때 십자가가 당신 앞에 보이지 아니하던가요? 오늘 분명히 분명히 법궤를 열면 하늘나라의 역사가 생생하게, 하늘나라의 권능이 생생하게, 하늘나라의 축복이 현실로 보여주는 사실을 아멘으로 받아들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 속에 말씀 듣고 선생 내가 어찌 알고 가슴 치며 통곡하고 회개할 때 기독교의 과정은 무엇입니까? 인정이죠. 나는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하나님의 생기를 받은 창조물입니다. 오늘 분명히 인정한다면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대로 살면 축복받습니다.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과 소통되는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도 못했습니다. 사람을 찾아 의논하고 사람을 찾아 매달릴 줄 알면서도 왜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앞에 매달리실 마음이 그렇게 옹졸해야 했을까요? 성전 뚜껑을 열라는 거 아닙니다. 예배당 뚜껑을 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성경을 껍질만 열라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말씀을 만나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했더라면 가슴 치며 회개하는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만 했더라면. 진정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간구가 깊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못 본 사람들이 당신들을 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당신 하나님의 축복받은 사람이 우리 절망과 실망 속에 있는 우리들에게 이 축복을 베풀어 달랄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히브리서 11장 3절에 이렇게 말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우리에게 표시해 주셨죠. 믿음에는 세 가지로 성경은 3층 구조로 표현했습니다. 단층은 무엇입니까? 믿음입니다. 2층은 무엇입니까? 소망입니다. 3층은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1층에는 너와 나와의 자신이 하나만 될 수 있는 믿음의 원동력을 회복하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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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말만이라 믿음은 움직임, 믿음이 내 속에, 믿음이 내 머릿속에, 믿음이 내 손에 있다면 기적적인 역사 이룰 수 있도록 자신을 갖는 하나님과의 화합입니다. 소망은 무엇입니까? 너는 내 파트너야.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을 관리하실 뿐만 아니라 당신을 영원하게 너는 무궁무진한 번성의 역사를 주는 내 파트너야. 여러분 가슴속에 이 말씀 듣고 왜 나는 하나님의 파트너다. 파트너는 항상 같이 울림이 옵니다. 같이 감동이 옵니다. 같이 감각이 옵니다. 같이 미래가 보입니다. 소망의 파트너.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이것은 어떤 조건부가 아니라 사랑입니다. 부모의 사랑은 무조건 내려주는 사랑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그저 부어만 줄 테니 사랑의 무엇이 한 그룹을 만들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본성으로 영광 돌릴 수 있는, 다시 말해서 이 말씀을 쉽게 얘기하면 믿음이라는 것은 법칙입니다. 하라와 하지 말라가 있습니다. 하면 되고 안 되면 망하고, 뜻대로 살면 번성하고 뜻대로 살지 못하면 밟힐 수밖에 없는 믿음의 법칙.
오늘 조금 전에 서론적으로 말씀드렸죠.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원리가 있고 원칙이 있고 이치가 있습니다. 원리를 떠나 합법이 없습니다. 원칙을 떠나서 있는 형통이 없습니다. 아담과 해와에게 촌노입니다. 촌노가 촌에 살고 늙은이란 얘기입니다. 두 내가 어떻게 살았니 장수해서 파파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어서 미래란 무엇이겠습니까? 우상들이 섬기는 그래서 조각이나 만들어서 그저그저 살아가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나타났습니다. 왜? 아담과 해와가 젊었고 아담과 해와가 오늘 뭔가 할 수 있다면 하나님을 외면할 수밖에 없겠죠. 왜? 나 당신 없어도 살아. 이젠 마지막 기력조차 없는 상황 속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찾아가서 말씀하셨죠. 아담아, 아브라함아, 떠나라. 아브라함에게 다른 말씀하자 떠나라. 환경에서, 조건에서, 악취에서, 불이익에서, 불행에서, 불법에서, 저주에서 떠나면 내가 길잡이 되어줄게. 한번 해볼래? 이것이 믿음의 법칙입니다. 떠나면 길잡이 될게. 떠나면 발걸음 복 줄게. 떠나면 믿음의 조상 되게 할게. 그리고 너는 자손들을 많이 거느리는 한 민족의 어버이가 된다고 하는 약속에서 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얼떨떨했습니다. 무슨 소리 합니까? 내 아내는 여자의 생리통이 다 끝난 시대고 나는 난 늙은이가 되어서 이제는 부부관계를 할 줄도 모르는 이 막연한 낙심의 인생이 날 보고 믿음의 조상이 되고 아버지 어머니가 되고 자손들을 거느리고 하늘의 모래알 같고 땅의 별처럼 땅의 모래알처럼 역사 이룰 수 있다고요? 억지일까요? 끌림이 갔을까요? 그러나 그 가슴에 가다 보니까 풍요로움이 자기를 주변을 할 때 뭔가 마음속에 믿음의 싹이 트기 시작했습니다. 법칙이 움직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법칙이란 것은 가는 여정이 있습니다. 지닐 수 있는 그릇대로 채우는 분량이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란 무조건 함께 쏟아주는 거 아닙니다. 하늘에서 이른 새벽에 나와서 만나가 떨어질 때 그것을 가지고 식구대로 먹었습니다. 두 식구는 두 식구에 해당되는 분량, 다섯 식구는 다섯 식구에, 우리는 요관이 당신 그 따질 것 없어요. 너희 분량대로 채워줄 테니 가서 배부르게 가나안 땅을 점령해 건강 회복해라. 이것이 법칙이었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80이 됐습니다. 약속된 역사가 80이 돼도 이제 아무런 감각이 없어 자기 부인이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젠 가난한 촌노가 이젠 돈 많다 보니까 거기에는 심부름꾼도 있었습니다. 하녀도 있었습니다. 이젠 이쁜 하녀도 있고 늙은 하녀도 있었겠죠. 자기 몸종을 통해서 저걸 품어서 자식을 못 낳으면 이젠 내일 모레 이젠 세상을 떠날 텐데 당신 어떻게 하겠습니까? 해서 그는 무엇을 잊어버렸습니까? 험한 인생이 끝난다는 그 말 한마디에 다급해서 아내의 몸종을 품어서 누굴 낳습니까? 이스마엘. 이것이 오늘 세계를 복잡하게 하고 세계를 문지르는 이란을 비롯하여 아람 족속들 아닙니까? 아담이 조금만 참았더라면 선악과 안 먹었을 텐데, 아담이 조금만 타협하지 않았으면 오늘 불행이 오지 않았을 터인데, 아브라함 역시 똑같은 상황입니다. 나를 부요케 하고 나를 생생하게 하고 나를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고 내 자손들을 이제 앞으로 20년만 참고 갔더라면 될 수 있는 여건을 그만 아차 순간 속에 이스마엘을 낳아 오늘 세계를 불행하게 만든 여러분 아닙니까? 바로 오늘 여러분 자체가 말씀의 법칙을 말씀의 여정을 범하고 말씀의 분량을 잊어버렸을 때 우리에 찾아오는 것은 기쁨보다도 슬픔이 찾아왔고 밝음보다 우리의 죽음에 어둠이 오는 것을 깃들 수 있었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랬습니까? 아브라함아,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여긴 들판의 풍요가 아니라 이걸 지배할 수 있는 내 자손들을 만들어줄 것이야. 이것을 잊어버린 이스마엘을 통해서 쫓기는 불행한 민족의 씨앗을 남기고 말았습니다. 소망이란 무엇입니까? 파트너입니다. 파트너란 말은 무엇입니까? 무엇과 무엇을 맞추면 온전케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의 믿음, 소망, 사랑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그 지렛대에 밑받침이 되고 믿음의 소망의 지렛대를 소망을 가지고 사랑의 실제로 옮기면 뭐든지 지구까지 옮길 수 있는 무게를 가질 수 있는 것처럼 요셉이 어땠습니까? 요셉의 가족들이 형제들이 얼마나 있었습니까? 형제들 중에서 요셉이 가장 똑똑하고 가장 계산적이고 가장 아버지의 사랑을 받기 이게 질투가 되어서 나도 그렇게 하면 된다고 하는 그 넓은 것을 뺏기고 조그만 하나의 좌절과 절망 속에 표현한 것이 동생 죽이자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아담의 피가 그 속에 흐르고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동생만 죽이면 세상이 자기 것이 될 줄 알았어요. 왜? 하나님은 살아계신 것을 그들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믿음의 지렛대를 움직일 줄 몰랐습니다. 우리 역시도 요셉과 같이 우리도 요셉처럼 사랑을 받고 우리도 요셉처럼 귀여움을 받으시는 그 끈기를 그들은 잊어버려서 요셉을 팔아버렸죠. 짧은 시간에 다 설명할 수 없으나 잃어버렸던 그들에겐 요셉이 죽을 수밖에 없고 요셉이 죽었다 표현하여 그의 옷에 양을 잡아서 피를 묻혀 아버지에게 거짓말해서 야곱을 잊어버리겠습니다. 야곱은 어떻게 했지요? 그 과정 과정 겪은 것을 너무도 잘 알죠. 나는 너무도 잘 알기에 무식한 게 아니라 유식이 아니라 무식이 뭔지를 구분할 수 없는 혼란의 시대가 이 시간 과학의 최대의 발전을 통하여 오늘 얼마나 살기 좋습니까? 반대로 얼마나 무서운 죽음의 공포가 지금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요셉은 죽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죽지 않습니다. 말씀의 순종자는 죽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하여 파트너 삼아서 빠졌구나 건져내 주셨습니다. 병들었구나 치유시켰습니다. 죽었구나 살리셨습니다. 살리신 그 예수님 요셉을 끝까지 계속 이스라엘 총리가 되었지만 요셉은 공한 풍요로운 것을 가졌을 때 요셉은 자기 후계자를 키우지 못함으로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하는 불행을 만들었던 사실이 파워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 지렛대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던 파트너가 되지 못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법궤의 뚜껑을 열어라. 여러분의 가슴을 열어보세요. 뜨거운 생지피가 솟아날 것입니다. 사랑의 지혜자들이 되라는 얘기겠습니다. 마음에 여는 열쇠, 역사의 수고와 인내와 자부와 긍지가 여러분을 통해서 솟아날 수 있다고 하는 사실. 그러므로 법궤 뚜껑을 여는 사람은 하늘나라의 만나가 있습니다. 뚜껑을 여는 사람은 하늘의 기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뚜껑을 여는 사람은 살아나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깨달아야 합니다. 깨달아! 누가 내 머리를 이렇게 박살내지 아니하여 깨닫지 못하겠습니다. 바로 나의 고집입니다. 버릴 건 버리십시다. 버릴 건 버리십시다. 교만을 버리세요. 이기심을 버리세요. 명예를 버리세요. 유혹을 버리세요. 그리고 전 바꾸어야 됩니다. 무엇을? 동기를 분명하게 새롭게 이끌어내는. 오늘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에게 축복일 때는 여러분들 생활 속에는 구체적인 표현을 하는 겁니다. 구체적인 표현. 내가 주님을 사랑하면 뜨거워야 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면 순종할 줄 알아야 됩니다. 주님을 사랑하면 닮아내서. 그래서 부부가 10년, 20년, 30년, 50년 사다 보면 부부는 형제라고. 아이고, 부부 내외가 얼굴이 닮아가네. 신랑 대신 예수와 더불어 교제하는 여러분, 예수 닮은 성품, 사랑, 희락, 온유, 양선, 자비, 인내, 절제, 축복에 동감되는 닮음이 구체적인 표현 속에 이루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미래는 자신이 있습니다. 나의 생활은 적극적입니다. 나의 생활엔 발상이 있습니다. 나의 생활은 하나님의 법칙이 따름으로 형통하는 사랑의 지혜들을 통하여. 동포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귀중한 말씀으로 돌아서야 되겠습니다. 이젠 하나님과 우리는 공동체입니다. 이젠 생각이 같습니다. 이젠 그 말씀 속에 우리가 조직이 되고 그 말씀에 훈련이 되고 그 말씀을 숙지하고 그 지침대로 그 말씀대로 그 생명을 움직이는 생생한 만남 속에 여러분의 삶은 어떠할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기억하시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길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네 입을 넓게 벌려라. 믿음의 입입니다. 확신의 입입니다. 역사의 입입니다. 이때부터 당신 가슴속에 성경을 볼 때마다 스릴을 느낄 것입니다. 내 가슴이 왜 이렇게 떨리는 게 아니라 왜 내 가슴에 이렇게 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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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흥분될 수밖에 없는 축복의 가슴속에 스데반 집사가 돌맞아 머리에 터져서 피가 흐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보십시오. 그는 하늘을 열어 그 얼굴이 해처럼 밝았다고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내게 있으면 죽음 앞에서 자기 하늘나라를 열었던 그 스릴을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둘째는 뭡니까? 사람이 산다는 것이 인간의 짧은 시대의 성취가 아니라 영원한 성취가, 하늘나라는 내가 하늘하고 우리 자손들은 하늘의 축복받아 성취에 이러한 성취감을 느끼는 여러분 한 번 삶을 바꿔보지 않으시렵니까? 성경은 태초에 천지를 창조했다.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그 말씀이 움직일 때마다 물결이 조그만 냇가가 시냇물이 강물이 되고 바다가 될 수 있는 것처럼 바닷속에 엄청난 자원들이 숨겨져 있는 것처럼 여러분 속에 모시는 숨겨져 있는 모든 자원들을 끄집어내서 넘치는 모험, 신앙이란 모험, 말씀이란 모험, 기도란 모험, 생활이란 모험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창조적인 사람으로 멋있게 새 역사를 이룰 수 있는 새로운 발견할 수 있는 영안을 가지시고 가슴이 뜨거워 변화되어 가슴이 뜨겁지 않더냐 성경을 보고, 가슴이 뜨겁지 않더냐 생활을 보고, 가슴이 뜨겁지 않냐 죽은 예수를 기억하는 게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 함께 주 예수를 믿어라. 그래야 너와 네 집이 사는 사도 바울의 역사처럼 진짜 제자라고 하는 것은 제자가 될 생각이 없으면 성경책을 열지 말아라 했습니다. 성경책을 연다는 것은 하나의 유지가 아닙니다. 성경책을 펴지 말고 내가 제자다, 내가 생기가 넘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났다면 성경을 열어 말씀대로 움직여 참된 평안, 평안이 가라, 참된 회복, 참된 번영, 참된 능력이 하나님의 공동체의 분할자로서 오늘 열어진 하나님의 거룩한 계시, 하나님의 열어놓으신 환경과 여건, 하나님 오늘도 기적의 역사를 통해 홍해를 건너고 요단을 건너고 가나안 땅을 들어가고 하늘 열어 만나를 내던 축복이 여러분 통하여 정말 주변의 어떤 상황 속에도 과감하게 보여주고 과감하게 전진하고 과감하게 다스리고 과감하게 변화시켜 믿음의 세계를 만들어 여러분 때문에 오늘 미주와 세계가 그리고 하늘나라가 확장되는 축복에 열어놓은 번성의 손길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도 감사합니다. 우리 눈을 들어 캄캄하고 답답한 것만 볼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거듭나게 하사 하늘 세계를 보고 영안을 열어 하늘의 아름다운 역사와 우리의 문제를 뚫고 나가서는 부활신앙을 회복하여 가슴이 뜨겁지 않더냐. 말씀이 내 안에 이 말씀이 움직일 때 더하고 더하고 함께하고 나누어 하나님의 파트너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축복자로 오늘 저도 일어난 불의는 사그러지고 불의는 멸종되고 당신 하나 확장한 축복의 현장이 되도록 내 가슴 연 내 심속에 오신 예수 성령을 통해서 그날기로 완성하는 축복의 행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